십이월 삼십일일에 주식을 사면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안녕 얘들아. 오늘은 배당 기준일과 배당락에 대해서 알려줄게. 일단 배당 기준일은 주주가 배당을 받기 위해 공식적으로 주식을 갖고 있어야 하는 날이야. 연말 배당 기준으로 해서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주주가 아니면 아무리 그동안 주식을 갖고 있었다 해도 당연히 주주가 아닌 거야.
Nope.
그러면 이런 질문이 들 거야. 십이월 삼십일일에 주식을 사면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요? 일단 답은 아니야.
Nope.
우리나라 주식 거래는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까지 정규장이 열리는데 이때 수많은 사람들이 매수도 하고 매도도 하고 실시간으로 거래가 체결되기도 해. 근데 실제 결제되는 건 언제일까? 이 거래일 뒤야. 거래일 기준으로. 공휴일은 카운트하지 않아. 만약에 내가 월요일에 주식을 샀다 라고 한다면 실제로 결제되는 거는 수요일에 결제되고 내가 주주 명부에 등재되는 건 수요일이야. 그렇게 해서 수요일에 내가 주주가 되는 거지. 올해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달력을 보고 내가 예를 들어줄게. 십이월 삼십일일이 배당 기준일인데 일요일이지. 일단 공휴일이니까 의미가 없어. 그러면 가장 가까운 평일은 이십구일인데 우리나라 마지막 평일, 마지막 거래일은 연말 휴장일이어서 증권시장이 열리지 않아. 그렇다면 실질적인 마지막 거래일은 이십팔일이야. 우리나라 주식 결제는 매매 후에 이 거래일이 소요된다고 했지. 그렇다면 이십육일에 주식을 매수해야 이십팔일에 주주가 되는 거야. 이십구일은 증권시장이 쉬는 연말 휴장일, 삼십일과 삼십일일은 주말이니까 실질적으로 배당을 받기 위해서는 십이월 이십육일에 주식을 매수해야 돼. 자, 비교를 위해서 그 다음 거래일인 이십칠일에 매수를 한다면 실제 결제일은 언제야? 일월 이일. 그렇지. 이십구일은 휴장이고 삼십일과 삼십일일은 주말이야. 그리고 일월 일일은 공휴일이니까 일월 이일에 결제가 되고 그때 내가 주주가 되지. 이러면 배당을 받을 수 있을까? 없을까? 못 받지.
Nope.
십이월 이십육일에 매수한 주식은 배당을 받을 수 있지만 십이월 이십칠일에 매수한 주식은 배당 기준일 기준으로 주주가 아니기 때문에 배당을 받을 수 없어. 이렇게 이십칠일 같은 날 배당을 받을 권리가 없어지는 날을 배당락일이라고 불러. 그리고 배당락일에는 일반적으로 배당주의 주가는 하락해.
주가가 떨어지는 건 나쁜 일 아닌가요?
물론 회사의 이미지가 나빠지거나 영업활동에 문제가 생겨서 주가가 떨어지면 안 좋은 거겠지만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 배당락일에 주가가 하락하는 건 이론적으로 맞는 구조야.
배당금이 얼마인지도 모르고 배당 지급일은 실제로 사월달 총도인데 왜 미리 회사의 주가가 떨어지는 거죠?
정말 예리한 질문이야. 사실 우리는 배당금이 얼마 나올지 아직 몰라. 어쩌면 배당금이 아예 없을 수도 있지. 하지만 시장에 참여하는 투자자들이 이 회사는 대략적으로 얼마 배당금을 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 수치가 있겠지. 그 예상하는 수치만큼 주가가 빠지게 되는 거야. 왜냐하면 십이월 이십육일을 기점으로 해서 그 이전에는 배당을 지급하기 전에 기업의 가치를 적용받는 거고 이십칠일 이후부터는 새롭게 시작하는 거지. 어떤 새롭게? 배당을 지급하고 난 뒤에 기업 가치. 배당을 지급하게 되면 그만큼 기업의 가치가 현금이 지급되는 것만큼 하락하니까. 그래서 새로운 기준점에서 주가를 다시 적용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
배당락일 때문에 배당 투자는 올바른 전략이 아니겠네요?
정확하게 말하면 배당 투자를 단기적인 시각에서 접근하는 건 이론적으로 좋은 전략이 아닐 수 있어. 내가 많이 알아보고 삼성증권 유튜브 통해서 공부도 해보고 재무제표도 분석하고 정기보고서, 분기보고서 읽고 스스로 판단한 끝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투자를 한다? 회사가 열심히 돈을 벌 거고 실적이 또 좋아질 거고 그럼 또 주가는 오를 거고 그럼 주주들에게 배당도 줄 거고 주가도 우상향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배당 투자를 하는 건 조금 더 괜찮다고 볼 수 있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투자는 신중에 신중을 거듭하고 아주 신중해야 돼. 배당 기준일과 배당 락에 대해서 그리고 주의해야 될 점에 대해서 살펴봤어. 다음 시간은 배당 마지막 시간이야. 궁금한 거 있는 사람은 댓글 달아주면 내가 언제든지 추가로 설명해 줄게. 그럼 다음 시간에 보자. 지금까지 오장성이었어.